여러분 안녕하세요. 새로운 집에서 인사드립니다. 부리부리입니다. <laughs> 앵동생입니다. 눈치채셨나요? 저 핸드폰 바꿨어요. 맞다, 언니는 지금 야근 중입니다. 맞다, 오늘 메뉴를 근데 말씀을 안 드렸네. 유지만 선생님의 양심 고추 참치 비빔밥입니다. 이름은 제가 마음대로 <laughs> 붙인 거예요. 어, 근데 약간 적응이 안 되지 않아요? 여기 누구 집이세요? <laughs> 본격 유튜버도 적응이 안 되는 집이 있다? 집에 딱 한 개 남은 참치가 있더라고요. 그 청양고추인데 이걸로 나중에 코 파면 안 돼. 저는 고추 참치는 기름이 많아서 싫은데 얘는 기름이 많이 없어. 이제 공평하게 반으로 나눌게요. 이거 내 거, 이거 돼지 거. 핸드폰 바꿨잖아요. 근데 진짜 레전드 사고가 발생한 거예요. 집에서 분명 안 그랬는데 유심을 바꿨더니 데이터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데이터가 안 되면 진짜 와이파이가 안 잡히는 곳에서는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. 집에서 유심을 바꿔가지고 데이터를 뭔가 켜볼까라는 생각을 안 했었단 말이에요. 회사 가려는데 데이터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 회사까지 진짜 강제로 도파민 디톡스 하면서 갔어요. 진짜 고통스러웠어요. 막 한 시간 반 넘게 가야 되는데 진짜 최악이었어요. 사고다. 밥이 없다. 오래 걸리니까. 아, 대신 두 개에 삼 분이면 돼요. 언니한텐 비밀이에요, 여러분. 아, 맞다. 저거 해놨었지? 진짜 비밀로 해주셔야 돼요. 음, 이 도시락 사이즈 약간 정도가 햇반 한 개 사이즈. 어, 근데 생각해보니까 둘 다 로프트에서 샀네. 이 전에 있던 것보다 좀 센 느낌? 이 도시락은 햇반 한 숟갈 남기는 정도예요. 그리고 여기에 과자 집게 진짜 유용해요, 이거. 여기에 이런 과자를 다 먹고 이 부분으로 과자 봉투를 이렇게 고정해 놓는 거거든요. 이거 만든 사람 아주 칭찬해.
스크램블을 가생이 둘러줄게요. 간하면 조금 짤 것 같아서 간은 안 했거든요, 따로. 어! 언니 거에 다 넣었잖아! 아, 이런. 아무 생각 없이 언니 거에 다 넣었네. 이러면 공평하지 못한데. 뭐 제 거에 참치 더 들어갔어. 오히려 이게 진짜 공평 도시락일 수도. 안 공평하다. 언니 거에서 빼올게요. 아직 안 끝났어요, 여러분. 뭔가 내일이면 못 먹을 것 같은 샐러드가 있길래. 내 손맛은 덤. 근데 문제가 하나 있거든요. 저는 키위를 잘 못 잘라요. 근데 요즘 느끼는 건데요. 도시락에는 이런 상큼한 디저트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과일 잘 안 먹는데 꼭 밖에서 먹는 과일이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회사에서 과일 먹는 게 조금 어렵잖아요. <laughs> 회사에서 과일 드시는 분? 아, 근데 막 포도 같은 건 먹을 수 있겠다. 그런 거 진짜 맛있, 맛있어요. 추천. 소리도 안 나고. 사과 같은 건 소리가 나겠죠, 그래도? <laughs> 공평하게 반으로. 제 거에는 예쁜 거. 그리고 언니 거에는 대충 나와요. 어, 이거 심지네. 이거 약간 벌칙 당첨 느낌. 어디 건지 물어봐 주셨는데 일단 글레이즈 소스고요. 베니그리스 발사믹 글레이즈라고 합니다. 힘을 <laughs> 막 부들부들 줘야지 겨우 나와요. 언니 친구가 저희가 막 견과류 없다고 막 그랬었잖아요. 근데 회사에 견과류 많다고 횡령? <laughs> 뭐 비슷한 거 한 거래요. 언니 없이 도시락 완성. 아니 지금 몇 시인데 언니 안 오지? 근데 이 시기에 고장났나 봐요. 지금 열 시인데 언니 퇴근을 못하고 있어요. 네, 전에는 진심으로 막 야근한다고 해서 막, 막, 어, 어떡해, 막 빨리 퇴근시켜주지 약간 이랬는데 지금은 진짜 그 회사 그냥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? 폭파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<laughs> 공감을 하게 돼요. 이거 핫케이크 시럽이긴 한데 그냥 달콤하게 먹으라고. 그래도 저희 진짜 주방 넓어지지 않았어요? 원래는 이렇게가 싱크대랑 그거였는데 <laughs> 가스렌지였는데 딱 요만큼 늘어난 거긴 해요. 그래도 저희는 너무 만족스럽다.
저는 여기다가 이렇게. 얼굴까지 비숑은 언니 거. 저는 오랜만에 여기에 담아갈 거고요. 언니는 여기다 담아줄게요. 그 전에 냉장고에 넣어야 돼서 담진 못하고. 그러면 안녕!
앵그리걸즈.
음, 오랜만에 칼퇴하고 먹는 곱창. 행복하다. 화장실에 앉아있으면 부리부리랑 같이 마주보고 <laughs> 볼일 볼 수 있어요. <laughs> 제가 이거 갖다 놨는데 언니가 진짜 열받아 했어요. <laughs>
똑같이 하루를 시작하고 지금은 오후 열한 시 반. 지금은 추석 연휴 끝나고 일주일째거든? 일 근무 시간 열두 시간 넘어가는 거 기본이야. 벌써 지금 근무 빨간불이 켜졌어.
응. 언니가 야근을 해가지고 언니 핸드폰에 있는 거를 제가 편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언니가 계속 늦게 와가지고. 저는 아침 일찍 출근을 해야 돼서 얼른 자야 되거든요.
<laughs> 어? 혹시 제 표정 보셨어요? <laughs>
<laughs> 언니 표정 진짜 썩었어요.
사람이 썩는 게 뭔지 <laughs> 겪는 중이야.
<laughs> 이거 왜 보냈는데?
아, 이거 내 아리브 모집 중이래. 너 지원을. 이거 댓글, 댓글 진짜 웃겨.
<laughs>
댓글 보잖아? 그러면 <laughs> 레이, 레이 이십육 세 남성, 레이 차주인데 지원 가능할까요? 네.
이거?
어, 아니 이게 나, 나 너무 웃긴 거야. 왜 웃겼는지 알아?
왜?
내가 야근비로 저녁을 팀원들이랑 카레를 먹었거든? 와서 핸드폰을 켰는데 너가 이걸 보내준 거야. <laughs>
아, 이거 너무, 너무 무서워.
우리 팀원들한테 저거 링크 보냈는데 팀원들 오열했어.
응.
<laughs> 아까 우리가 먹은 카레 이러고 보냈어.
제 방에 걸은 이 액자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저희 꽃게 찾았어요.
방금 내가 편집한 영상에서 꽃게 어디 갔냐고 막 엄청 뭐라 하는데.
아, 그래? <laughs> 드디어 찾았어.
<laughs> 어, 이사하다가 어디 박스에서 발견했어요.
이거 너무, 오, 그림자 진짜 멋있어.
뭐?
<laughs> 세 개가 있었으면 좋겠어. 왜냐면 이 안경 말고도요, 지갑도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잘 올라가고, 아니 뭐 볼펜 이런 것도.
다섯 마리 시켜?
그러니까 막 곳곳에 제가 이런 걸 샀는데, 근데 언니 이거 용도가 뭔 것 같아?
이거 용도? 이렇게 쓰는 용도 아니야?
이거 책받침이야. 그러니까 그 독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책이 많잖아.
아, 감성적으로 책을 이렇게 쌓아두는 거구나.
근데 저는 쌓을 책이 없어가지고 <laughs> 그 만화책밖에 없어. 이런 게 많거든요. 이거는 빔 프로젝터고, 뭐 닌텐도, <laughs> 뭐 연탄이 라이언 인형, 그리고 뭐 충전기 올려놓을 게 많네 하고 이걸 샀어요. 저는 막 액자도 이렇게 걸어놓고, 근데 여기 다 부리부리가 숨겨져 있거든요.
어우, 돼지, 돼지 소굴이네. 계속 뭐가 나오냐.
<laughs> 아니 이게 나도 뭔가 예쁘게 놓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
어, 이게 또 있어.
여기도 있어요.
뭐냐고, 저기.
이 러그 좋아. 이 러그 정말 잘 산 것 같아. 사실 이 장을 놓고 싶지가 않았는데 제가 장이 꼭 필요하더라고요. 저의 부리부리존입니다.
돼지 소굴이에요, 돼지 소굴.
<laughs> 가차 실패한 것들. 저 부리부리 진짜 많죠. 이거 여기도 부리부리고요. 여기도 부리부리. 여기도 부리부리.
그런 일상생활에서 저 부리부리 나오는 게 진짜 제일 열받아. 나 목걸이 걸려고 봤는데 부리부리 목걸이고 막 가방 매려고 갔는데 부리부리 가방이고 만질라고 봤더니 부리부리 영상이고.
부리부리 손수건. 그냥 손목 보호대 정도? 책상엔 딱 이 정도만 올려놓고 쓰고요. 이게 부리부리 가습기? <laughs> 부리부리 수갑까지.
아, 우리 커플룩이네. 아, 진짜 열받네. 그냥 아무거나 입은 건데. 아이.
<laughs> 저희가 이사 온 지 지금 아직 한 달도 안 됐으니까.
한 달이 뭐야. 지금 며칠 됐지? 이 주 좀 넘었어. 진짜 우리 집 아닌 것 같아. 남의 집에 사는 것 같아.
저도요. 근데 왜 남의 집에 사는 것 같냐면요. 저희가 진짜 언니도 야근을 많이 하고 저도 항상 연장 근무하고 집에 오면 저는 좀 멀어가지고 완전 늦단 말이죠. 언니만큼 비슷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. 내가 집에 들어오고 한 시간 이내로 언니가 오니까 항상 내가 퇴근 시간이 두 시간이나 빠른데. <laughs> 그래서 집에 있는 시간이 진짜 너무 적어요. 얼른 이 기간이 끝나게.
너는 끝이 있잖아. 나는 끝이 없다고. 진짜 우울하다니까? 언제까지 회사를 다녀야 되지? 말하면서. <laughs> 근데 그러다가 막 주변에서 진심으로 퇴사해 이러면 또 퇴사를 어떻게 하나.
그치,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.
어, 먹고 살아야 되니까.
지금도 <laughs> 몇 시냐, 곧 한 시야.
어.
저희는 어쨌든 촬영을 하잖아요. 그래서 퇴근하고 촬영, 출근할 때 편집, 촬영 끝나면 편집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시간이 많이 없긴 해요. 그래도 어떡해? 해야지.
음. <laughs> 여기서도 꽃게 찾는다. 이거 봐라.
<laughs> 근데 또 이렇게 영상 만들고 서로 거 보잖아요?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이 굴레를 벗어날 수 없어.
맞아. 맞아. 재밌어.
편집은 힘들어. 영상은 너무 재밌어.
<laughs> 맞아. 금붕어처럼. <laughs> 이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지만. 재밌어, 재밌어. 저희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, 여러분.
어, <laughs> 맞아요.
오해하지 마세요.
저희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.
아, 나는 편집도 괜찮아. 그냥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.
응.
난 하루가 사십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.
그러면 막 식사 시간도 한 다섯 번 되면 좋겠다.
도시락 더 열심히 싸야 돼.
이 점 오 끼 다 먹었어? <laughs>
어, 아니다. 어, 그럼, 야, 그럼 생각을 해봐. 다섯 개잖아. 아침, 점심, 저녁이잖아.
어.
그럼 두 끼는 뭐라고 할 건데?
그 약간 우리가 점저 <laughs> 하는 것처럼 아, 점 하는 것처럼.
아, 아침, 아점, 점심, 점저, 저녁. 완벽, 완벽하네.
어, 그럼 딱 다섯 끼잖아.
야, 너 점저 먹었어? <laughs> 문득 든 생각은 뭐냐면, 그냥 내가 그렇게 살면 그렇게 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?
응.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이지만 그냥 다섯 끼를 먹으면 살 수 있다는 거지.
어, 어, 그치, 그치. 아점 먹었어? 이거 안 이상하잖아. 돼지 같은 생각을 또 합니다.
아니, 편, 편집 얘기하다가.
근데 진짜 아쉬운 게 뭐냐면 저희가 영상에서 밝힐 수 없는 그런 개인적인 일들? 어, 개인적인 일들 중에 진짜 웃긴 썰이 많거든요.
음, 맞아, 맞아.
오늘도 왜 자꾸 웃음 썰이 하나 있는데 그거 말씀을 못 드려서 너무 아쉽네.
언젠가 꼭 할 수 있는 날이 오길.
우리가 좀 더 친해지면 풀도록 할게요. <laughs> 막, 어, 앵지글님들하고 많이 친해져야 돼.
더 친해져야 돼. 잘 부탁드려요.
<laughs>